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여러분의 또 멘탈 관리를 위해서 어, 마지막 방송하고 어, 천만쌤 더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보니까 우후죽순으로 그 이티에프들이 어, 들락날락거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안정성 높인 이티에프들이 좀 있어요. 안정성 높이고 또 안정성도 낮춘 어, 그런 이티에프들이 좀 의외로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안정성 중요하죠. 어, 지금 투자 시장의 대세로 떠오르고 있어요. 이티에프가. 워낙 어, 개별 종목들이 줄 서다 보니까 어, 차라리 이티에프가 낫다고 이티에프 쪽으로 많이 몰리는 것 같은데, 매달 보니까 한 십여 개 정도 그 새로운 상품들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어, 다양하고 참신한 상품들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은 음, 좋아요. 선택의 폭이 넓어지니까. 어, 그리고 눈길을 끄는 새로운 이티에프를 한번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보시고 공부 좀 해보세요. 투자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하도 많으니까 이 자기 스타일과 자기 그 맞아야 돼. 음, 그 자기 적성이라기보다는 자기 투자의 그런 걸 투자하고 뭔가 코드가 맞아야겠죠. 원칙과 투자의 원칙, 하여튼 투자 원칙, 여러분들의 어, 투자 스타일 한번 잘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경기, 요즘 경기 침체 때문에 그 우려감이 크잖아요. 음, 경기의 그 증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고, 어, 이러다 보니 투자 시기를 고민하는 그런 투자들이 단기 유치형 투자 상품에 눈을 돌립니다. 단기 유치형, 어, 투자 상품에 눈을 돌립니다. 요즘 주식시장에 상장돼 가지고 뭐 환금성, 편의성, 어, 이게 더욱 높아진 금리형, 그 또 엠엠에프, 이티에프들이 이제 대표적이에요. 요즘 국공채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이제 그 안정성을 높이고 그 액티브 운용으로 초과 성과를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이 단기 자금 이티에프가 새로 나와서 어, 주목을 받고 있더라, 그런 겁니다. 어, 십 일 날 상장한 게 있는데 이거 플러스 공-, 국공채 머니마켓 액티브네요. 어, 이게 주인공인데 요즘 시중에 엠엠에프 대비 저렴한 보수로 장기 투자 시에 이 상대적으로 우수한 성과를 좀, 어, 추구할 수 있고 이 다양한 초과 수익 전략을 활용을 해요. 어, 그러다 보니 여유자금 운용에 최적화된 상품이라고 합니다. 어, 국내 시중 엠엠에프 평균 보수가 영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영 점 일일 퍼센트. 일일 퍼센트인데 이거에 비해서 이 플러스 국공채 머니마켓 액티브의 보수는 영 점 영오 퍼센트라고 하죠. 이렇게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변동성이 낮아요. 음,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국채나 공사채 뭐 등등 해서 A, A, 에이에이 그죠? A triple A, 이 triple A급 이상의 안정성이 높은 자산 비중을 육십 퍼센트까지 높였습니다. 어, 등급이 낮은 채권이나 씨피 등 이 낮은 등급 자산 비중을 최소화했고, 이 초과 성과를 위해서 신용등급 에이 원 이상의 정기예금, 그리고 에이비씨피 투자, 뭐 제한적인 환매 조건부 매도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예상평균 연수익률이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이에요. 어, 케이에이피 국공채 엠엠에프 지수를 비교 지수로 합니다. 어, 이렇게 고금리 상황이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음, 파킹형 이티에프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파킹형이. 현재 금리가 엠엠에프 이티에프는 이십여 개가 넘는데, 어, 순자산 역시 삼십조 원이 넘어요. 그리고 기관하고 개미들 그 투자자들의 이 자금 파킹 수요를 충족을 합니다. 어, 이 상황에서 안정성을 높이면서도 초과 수익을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그런 상품들의 그런 상장이, 어, 이어진다는 거죠. 어, 법인 엠엠에프 시장에서 국공채 엠엠에프의 비중은 약 육십육 퍼센트인데, 어, 신용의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단기 자금을 운용하려는, 어, 기관의 그 고객들의 수요가 높다고 합니다. 어, 국공채 머니마켓 이티에프를 상장해서 법인 고객의 수요를 공략할 것이다. 어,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쪽도 관심이 있다고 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분들은 한번 보시고 챙겨보십시오. 또 재밌는 이티에프들이 많은데 이 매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월배당 상품이 또 인기를 끌다 보니까 이 자산 운용사들이 다양한 전략 마련에 나섭니다. 그 매월 중순에 분배금을 받는 월중 배당 이티에프가 그중 하나예요. 그리고 매월 말에 분배금을 받는 이티에프하고 동시에 투자를 하면은 한 달에 두 번 받을 수 있다. 어? 그래서 잦은 현금 흐름이 구축이 가능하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월 중간에 받고 월 말에 받고. 어, 금투업계 따르니까 최근 자산운용사들은 매월 십오일 펀드 분배금을 받을 수 있는, 어, 이티에프 상품 라인업을 늘렸는데, 어, 지난달 십삼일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상장했고, 이 다우존스를 기초로 해서 월배당 상품 중에는 처음으로 분배금 지급 기준일을, 어, 매월 십오일로 정했던 거죠. 매월 십오일로 정했습니다. 어, 한국투자신탁운용은 기존에 상장돼 있던 월배당 상품이던데 이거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분배 기준일을, 어, 이달부터 매월 마지막 영업일에서 매월 십오일로, 어, 변경을 했대요. 근데 미래에셋은 역시 월말 분배금을 지급했던 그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삼 퍼센트 프리미엄 다우존스의 지급 기준일을, 어, 매월 십오일로 바꿨다. 이 밖에 십오일이 지급되는 기준 이티에프 뭐였냐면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어, 십 퍼센트 프리미엄이 있고, 또 코덱스게 있어요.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 그리고 에이스 미국 빅테크 세븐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분배, 에이스 미국 오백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분배 합성이죠. 또 에이스 미국 반도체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분배. 그러니까 에이스 것들이 에이스, 에이스 붙는 것들이, 어, 대부분 십오일 날 나오네요. 보니까.
어, 기존의 월배당 상품은 매월 마지막일에 배당을 받는 상품 위주였는데 이 십오 일 분배 상품이 생기다 보니까 어, 투자자들의 선택권이 넓어졌고 각자의 소비 패턴에 맞게 이 배당 상품을 선택할 수 있을 뿐더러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 구성도 가능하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그 매월 십오 일 분배금을 지급하는 에이스 미국 빅테크 세븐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분배 경우 올해 사월에 상장한 이후 지금까지 어, 월 평균 주당 백삼십삼 점 오 원을 지급했고, 어, 지난 십일 일 종가 기준 월, 월 분배율은 일 점 삼 퍼센트, 연간 분배율 십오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 매월 말 지급일인 코덱스 미국 에이아이테크 탑텐 십오 퍼센트 프리미엄은 어, 매월 평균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의 분배율 유지 중이고, 만약 에이스 미국 빅테크 세븐하고 그리고 코덱스 그 미국 에이아이테크 탑텐 이 프리미엄 분배를 사면은 각각 오천만 원씩 총 일억을 투자했다. 그럼 매월 십오 일에 육십만 원 받고 월말에는 십오, 칠십오만 원 받고 뭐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일각에서는 한 달에 한 번 받는 배당을 이 두 번 나눠서 받는 것이 조삼모사 아니냐, 조삼모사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배당을 한 달에 두 번 받게 되면 급여를 주 단위로 주급, 어, 주 단위로 받는 주급과 비슷한 효과랍니다. 음? 어? 주 단위로 받는 주급, 이거, 이거하고 비슷하다. 그 월급을 받는 <laughs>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월급 고개를 겪겠죠. 어, 그런데 이게 좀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은 이게 십오 퍼센트짜리, 십오 퍼센트나 이게 십 퍼센트짜리 이 프리미엄 분배, 이 covered call이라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어, 주가가 만 원이야. 만 원인데 골 때리는 게 만 원입니다. 만 원인데 분배금을 예를 들어서 이제 백 원 줬다. 어, 백 원을 주면은 그 다음날 주가가 만 원이 아니에요. 무조건 구천구백 원으로 다시 변경이 돼가지고, 음, 그의 상황에 맞게 주가가 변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준가가 바뀌는 거야. 기준가가. 어제는 만 원이었는데 오늘은 구천구백 원. 왜냐? 그 분배금을 백 원 뺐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제살 깎아먹기더라고. 제살 깎아먹기. 그 covered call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뭣도 모르고 했다가 어, 이게 왜 돈이 갑자기 기준가 바뀌었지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분배금을 자기 기준가에서 빼더라. 어, 그래서 결국은 조삼모사다. <laughs> 조삼모사. 어, 될 수 있으면은 covered call 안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다 해보니까, 어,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정하고 싶은 분들은 알아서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새벽에 봬요. Good night.